유복성님의 간절한 합심 기도 요청입니다. 장로님, 합심 중보 기도 요청을 부탁드립니다. 남편이 다니던 전자제품 부속품 만드는 회사가 59세가 되니까 나이 때문에 일하는데 상당히 제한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다른 일을 찾아보려고 남편이 노력을 했지만 그냥 좌절하고 집에만 꼬박 2년 6개월 동안을 있었습니다. 그러니 저와 아이들은 너무 힘들었고 저는 교회를 다니면서 기도를 하긴 했습니다만 참 힘이 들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남편에게 좌절의 악한 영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그나마 얼마 전부터 바깥 활동도 좀 하고 운동도 하려고 남편의 마음을 먹고는 있었는데 그런 찰나에 또다시 병이 찾아왔습니다. 이석증이 찾아와서 병원을 다닌 지가 한 달이 훨씬 넘었습니다. 그러나 어제 병원을 갔다 왔는데 부족한 저의 기도를 그나마 들어주셨던지 이석증은 거의 치료가 되었습니다. 저의 간절한 부탁입니다. 27세 된 아들이 극심한 위염으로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저도 육체적으로 힘이 들어서 새벽기도 나가기가 너무너무 힘이 듭니다. 남편이 저와 함께 같이 교회를 나가서 성령님을 받고 구원받고 그래서 새 사람 되게 하시고 경제적으로도 힘든데 이 문제도 좀 해결되며 그 구원과 가정의 구원이 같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저 스스로도 좀 체력이 회복되어져서 새벽기도 열심히 나가서 기도에 불을 붙여 가정구원의 기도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참 여러 가지로 힘드시겠어요. 유복성 씨, 아들도 그렇게 몸이 아프고 남편도 이렇게 좌절해가지고 직장도 못 구하고 긴 세월 동안 저렇게 집에서 좌절하고 있으니까 얼마나 힘이 드시겠어요. 그러나 또 감사합니다. 감사한 것은 우리 유복성 씨가 기도의 끈을 놓지 않고 있다는 거, 그 감사합니다. 한 줄기 꺼지지 않는 기도의 등불만 있어도 소망이 있습니다. 지금은 약해 보이는 불 같지만 그 불이 언젠가 점화돼 가지고 점점 붙어나가면 마른 짠데에 말이죠. 성냥불 하나 딱 던져보시면 안 꺼지고 있으면요, 거기 싹 붙어 언젠가 온 들을 다 태우는 큰 들불이 됩니다. 오늘 이와 같은 여러 가지 삼중고를 겪고 계시네요. 경제적인 문제도 너무 어렵고 남편이 직장을 구하지 못해 아마 긴 세월 지내 있으니까 어렵고 아들도 저렇게 병이 들어서 고통당하고 있고 또 우리 유복성 씨도 허약한 체질 때문에 기도마저도 마음껏 못하는 이런 문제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힘이 되어 드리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고 합심해서 뒤에서 밀고 앞에서 당기고 그런 기도에 보탬이 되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같이 한마음 한뜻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유복성 씨의 애타는 마음을 저희가 가슴으로 안았습니다. 나의 문제, 우리의 문제로 알고 그 고통과 아픔과 좌절의 영 속에 붙어있는 그 영혼을 위하여 우리가 아픈 마음으로 기도하며 아버지 앞에 해결책을 구합니다. 하나님, 사람의 힘과 능력이 개입될 수 없는 상황 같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사랑하는 남편에게 혹시나 그러한 좌절의 영이 임하여 있다면 성령 하나님께서 놀라운 권능과 능력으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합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셔서 그 영혼 속에 주께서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하나님의 선한 능력과 구원의 손길이 함께 하셔서 이제 모든 것들을 툴툴 떨쳐버리고 우뚝 일어서서 가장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힘과 용기와 능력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27살 난 아들이 극심한 위염으로 고통을 받고 있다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위염의 고통이 얼마나 큰지 저희들 잘 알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손길을 내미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병마를 이길 수 있는 힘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그가 주님을 아직까지 알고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하나님, 그러나 사랑하는 아들에게도 구원의 빛을 비춰주시고 은혜의 손길을 내밀어 주셔서 모든 인생 살아가는 것이 사람의 힘과 사람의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으로 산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는 복된 가정으로 주님께서 눈뜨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귀한 딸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간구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 육체가 심히 연약하여서 새벽기도마저 마음껏 나갈 수 없는 그런 상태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긍휼을 다하셔서 그 허약한 딸에 힘을 주시고 그 모든 육체적인 허약함에 주께서 능력과 권능을 베풀으셔서 강건의 능력으로 함께 하셔서 우뚝 서서 힘있게 아버지 앞에 기도의 걸음걸음 주님 앞에 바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딸의 기도가 온 가정을 구원으로 이끌고 온 가정의 경제적인 능력이 회복되어지고 온 가정의 병마의 모든 것들이 사라지는 놀라운 주의 은혜가 꼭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합심하여 하는 기도에 같이 동참하여서 손잡고 기도하기를 원하오니 아버지여, 이 기도에 필히 응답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 찬송, 영광 다 주께 오늘도 돌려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